안녕하세요. 크리스마스 선물로 받은 실바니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파스텔 컬러라 가지고 제가 너무 갖고 싶었었거든요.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크기가 너무 커서 카메라에 다 안 들어오는데 지금 내용물을 조금 빼줄게요. 우선 이런 판 같은 게 있습니다. 이 위에 천천히 조립을, 우선 구성품을 다 빼주도록 할게요. 안 돼! 아, 얘도 빼줘야겠다. 우선은 이야기 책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영어로 적힌 이런 이야기 책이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설명서인데요. 설명서대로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큰데? 와우. 우선은 얘를 여기에 꽂습니다. 된 것 같습니다. 제일 위에는 깃발을 달아주고, 그 다음에는 이 아이를 여기에 달아주겠습니다. 아, 들어갔다. 로켓을 연결을 해주는 것 같은데, 오! 좋아 좋아. 그리고 차가 이렇게 두 대가 있는데 얘랑 얘를 연결을 하려고 합니다. 이렇게 놔주는 거라고 하면 고정이 거의 안 되기는 해요. 헉, 거의 부러질 것 같은데요, 이거? 이렇게 들어간 게 맞나? 됐다. 들어갔습니다. 아, 이렇게. 뒤에 이걸 뒤에 있네요. 헉, 네, 태워보겠습니다. 문을 열고 태워줍니다. 고양이님 타실게요. 슉. 짜잔! 원래 가지고 있던 다른 애들도 두 명만 일단 데리고 와봤습니다. 한 마리는 여기 세워두도록 하고, 다른 한 마리는 여기 태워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이 친구 말고 이 친구를 이동시켜줘야 될까요? 아니면 친구를 여기, 이 친구를 여기, 빼꼬미 친구를 여기.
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 우선 이렇게 돌아가는 거고 이동이 가능한 우주선이에요. 슝, 슝, 슝. 그리고 여기는 문이 열리는 성이 이렇게 있고 여기도 누군가를 앉힐 수 있었습니다. 이렇게 깨알. 그리고 여기는 마지막으로 슝. 너무 예쁩니다. 안녕.